예, 지금 이제 막 시험을 끝나고 왔습니다. 시험을 끝나고 왔는데 12시 40분까지 시험인데 지금 빨리 나왔어요. 그냥 다 찍고 몰라서. 이번 시험 문제는 8회 시험은 좀 어렵네요. 물론 공부를 안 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 거의 시험을 항상 봐봤는데 이번 시험 문제는 조금 어렵게 나온 걸로 판단이 됩니다. 지금 심정은 일단은 공부를 너무 안 해서 딱히 좀 노력을 했으면 아쉽다 어쩌다 그런 느낌이 있는데 좀 공부를 너무 안 해서 좀 감흥이 별로 없네요. 아무튼 다음 시험에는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아쉬움이 남을 수 있는 그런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여기 이상으로 제8회 나무의사 시험 소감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